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삼 주차 이 교시 여러분 교재 십일 쪽 셀프 테스트, 간단한 문법적인 테스트 사항에 있어서 지금 인칭과 대명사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배웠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으세요 그랬는데 소유격, 목적격, 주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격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 이 격이란 말은 우리가 어, 뭐라고 하냐면 어떤 자격이에요. 자격인데 영어 문법에서 영어 문장의 가장 중심은 동사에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동사 앞뒤로 명사, 명사에는 항상 이제 문법적으로 얘기할 때 대명사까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명사, 왜냐하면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대명사도 명사의 역할을 그대로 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동사 앞뒤로, 앞뒤로 어, 명사가 나오는데 이 동사는 앞뒤로 오는 명사에 대해서 어떤 일정한 자격을 갖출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주격이라는 것은 주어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명사를 얘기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주어는 뭐냐면 그 문장의 주어예요. 주체예요. 주체. 즉 그 문장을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동사인데 그 동작이나 상태를 행하는 주체, 바로 그것이 주어가 되는 것이죠. 그 주체는 바로 그와 같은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주격인 명사가 오는 것이고 그것을 인칭대명사로 표현하니까 바로 인칭대명사의 주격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앞에서 인칭대명사에서는 어, 주어 형태만 해서 단수, 복수 이렇게 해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목적격과 소유격이 있는데 그러면 목적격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동사가 목적어로서 쓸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명사가 와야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목적, 목적어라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은 무속에 많이 목적어라는 소리를 들어봤을 거예요. 오브젝트라는 것은 어떤 동작이나 상태의 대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작이나 상태가 영향을 미치는 대상 얘기하는데 그 대상이라는 말 때문에 영어로서 오브젝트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동작이나 행위의 대상, 즉 동작이나 행위를 나타내는 말이 동사이기 때문에 그 동사의 동작이나 상태의 대상이 되는 것이 바로 목적어가 되는 것이니까 목적어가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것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명사를, 보통 명사를 썼을 경우에는 이거는 목적격이 별도로 표시가 안 돼요. 표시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주격과 목적격이 구별이 안 됩니다. 그러나 대신해서 이것을 대명사로 받았을 때 인칭 대명사로 받아 쓰이게 되면 이때에는 주격과 목적격이 구별됩니다. 그래서 어, 대명사, 인칭 대명사에서 격이라는 것이 주어진다. 그래서 일반적인 명사에서는 격이 잘 표시가 안 되는데 인칭 대명사에 있어서는 이것이, 대명사에 있어서는 이것이 격이 나타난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 소유격은 여기에서 여기서 인칭 대명사와 관련해서 나왔기 때문에 소유격이 대명사 형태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앞 시간에서 잠깐 언급했다시피 my라는 표현을 썼을 때 이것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나에 의해서 소유되어지는, 한정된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형용사라는 개념을 써요. 그러니까 my book 하게 된다면 이 세상에 하고 많은 책들 중에서 지금 내가 설명하고자 하는 말은 나한테 소속되어 있는 책. 그래서 이것이 my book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인칭 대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대명사일 것 같지만 소유격이라는 표현은 인칭 대명사의 격이란 이름으로서 쓰는 것이고 인칭 대명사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소유격이라는 표현은 소유 형용사라고 해야지, 소유하다라는 말을 possess, 소유하다는 동사이고 이것은 소유하는이라는 형용사로 쓰게 된다면 possessive 이렇게 얘기를 하죠. possessive 그리고 뒤에 뭐라고 붙냐면 adjective, adjective라는 것은 바로 형용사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possessive adjective라고 나와 있으니까 분명히 영문법에서 명확한 규칙으로서 정해져 있는 것은 얘는 형용사라는 것. 그래서 소유격이라고 인칭대명사 격에 설명할 때 이렇게 표현하지만 여러분들은 소유 형용사라는 개념으로 더 이해를 하는 것이 더 정확한 이해가 될 수 있겠어요. 자, 그렇게 된다면 주격과 목적격은 동사가 주어진다. 그러면 소유격은 동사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다면 뭐예요? 소유되어지는 물질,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소유되어지는 것. 소유되어지는 것이 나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유격은 반드시 소유형용사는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소유형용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소유격은 주격, 목적격과는 다르게 동사와는 관계가 없는 것. 그래서 소유격은 다시 소유형용사라고 여러분들이 개념을 정확히 갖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인칭 대명사는 이처럼 격이라는 것을 설명할 때 격에 따라서 변화하기 때문에 격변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 그 다음에 격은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중학교 과정에서 어, 영어를 처음 접했을 때 배웠던 과정이 바로 이겁니다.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그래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그러면 소유대명사는 뭐냐? 소유격, 즉 소유형용사에다가 뒤에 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소유대명사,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명사가 나왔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죠. 그런데, 그런데 똑같은 말에 반복을 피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니까 명사가 대신해서 써야 되니까 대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소유격 대명사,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소유격 대명사라고 쓰지 않고 정식 명칭은 소유 대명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My book이에요. 그러면 your book이 내 책이고 그 다음번에서는 너의 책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책이라는 book이라는 단어가 공통으로 들어갔죠. 두 번 공통해서 반복적으로 명사의 반복은 쓰지 않는다가 원칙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는 소유격 플러스 대명사, 그래서 이것을 소유 대명사, 그래서 어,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 대명사 이렇게 네 개의 격으로서 이것을 우리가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자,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we, our, us, ours, they, their, them, their. Theirs 여기 나와 있죠. 자, they가 나와 있고요. He, his, him, his, it, its, its. 자, 여기서 its는 어, 원래는 소유격을 나타낼 때는 apostrophe s로 쓰도록 되어 있어요. apostrophe s로 쓰여 있는데 여기서는 어, apostrophe s 하게 된다면 뭐예요? It is의 축약형이죠. 그러니까 소유격, it의 소유격을 나타낼 때는 apostrophe를 쓰지 않고 바로 이처럼 its 이렇게 하고 쓰는 겁니다. 어, 절대 혼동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it과 its의 구별은 명확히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its의 소유 형용, 소유 대명사는 없다. 이걸 하시면 되겠고요. 어, me, them, yours, mine, we 다 나와 있죠. 다 나와 있으면 자, 소유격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것은 소유 형용사 그랬죠. You, your 했으니까 you가 나왔죠. 그 다음에 she, her, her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죠. 그 다음에 he, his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죠. 그 다음에 it, its 여기 나와 있죠. 이게 소유격의 형태, 소유 형용사의 형태이고, 그 다음에 I, my 했으니까 여기도 바로 소유형용사죠. 그래서 여기 your, its, my 이것이 소유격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이 번 목적격에 해당하는 것, 목적격에 해당하는 것은 어, 주격, 소유격, 목적격 하니까 I, my, me, mine 이, 이것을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해 보면 될 거예요. 목적격 I, my, me 했는데 me 여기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you, your, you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주격과 목적격이 똑같은 형태죠. 근데 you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he, his, him 하고 나와 있죠. 여기 목적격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e, our, us 했으니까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she, her, her, hers니까 her가 나와 있는데 her가 없어요. 그 다음에 they, their, them 했으니까 them이 목적격인 걸 알 수 있고요. We, our, us, ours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목적격은 you, 어, him, us, me, them 이렇게 네 개가 되겠네요. 주격은 주어로서 나와 있는 형태니까 I, 그 다음에 어, they, 그 다음에 he, 그리고 여기 he가 나와 있죠. 어, 그 다음에 we, 이게 바로 주어로서 쓰일 수 있는 어, 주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은 좀 복잡한 건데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격을 고르세요. 소유대명사까지 포함해서 쓰라고 나와 있는데 보면 어, 여기서 이 괄호 안에 맞는 말 고르는 것인데 이제 문법적인 사항을 정확히 묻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문법이라는 개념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문법이라 하면 문법은 문장을 만드는 규칙이에요. 그럼 문장을 만드는 규칙 그랬는데 문장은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죠. 어휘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을 다시 문법을 어휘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하게 된다면 어휘들의 결합 규칙이 바로 문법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 어휘들은 각각의 품사가 주어진다라고 얘기했고, 품사라는 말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parts of speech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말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부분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구성하는 부분들이니까 한 어휘가 의미가 정해지면, 그 어휘의 의미가 정해지면 그 어휘의 의미에 따라서 이것이 일정하게 문장 속에서 맡겨지는 역할이 나오는데 그것을 우리는 품사, 팔품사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바로 그 문장이 맞다 틀리다, 맞는 문장이다 틀린 문장이다, 문법적으로 옳다 그르다라고 얘기를 할 때 그 개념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제대로 그 품사의 어휘가 그 자리에 왔느냐, 그 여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영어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의 어휘가 한 가지의 품사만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 또 우리말과 또 다른 점은 뭐냐면 어, 영어의 여러 개의 어휘가 우리말로서는 거의 비슷하거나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똑같은 어휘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 개의 어휘가 우리말과 비슷하긴 하지만 그것이 아주 미세한 의미 차이를 가지면서 그것이 쓰일 때에는 반드시 그 미세한 의미 차이를 나타내야 할 때는 그 어휘를 써야지, 그래야지 어, 뜻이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 때문에 영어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현재 어, 통용되고 있는 어휘의 숫자는 우리가 대략 약 이백오십만 개의 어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음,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면서 그 많은 어휘들을 싸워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영어 문법의 중심은 항상 동사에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격에 대해서 지금 삼 번 문장에서 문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격, 그 격을 부여하는 것은 바로 동사가 부여한다. 동사 앞에 주어가 일반적으로 주어가 뒤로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거는 우리가 도치됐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건 특수한 문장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특수한 문장은 일반적인 형태를 벗어난 것이 되는 것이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일반적인 문장의 형태는 주어, 동사, 어순이라는 거예요.
우리말과 차이점은 뭐냐? 우리는 주어, 목적어, 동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밥을 먹는다 이렇게 되니까 먹는 대상물이 바로 밥이니까 목적어가 밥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어, 목적어, 동사이지만 I eat my meal 하게 된다면 eat 하는 대상이 뭐냐면 my meal, 나의 식사를 먹는다. I have my meal. Eat보다는 eat라는 동사는 아까 얘기했다는 것처럼 먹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근데 have라는 동사도 먹다라는 개념을 가져요. 그런데 여기에서 eat와 have의 차이점은 eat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먹는 물, 물건, 그러니까 뭐 햄버거, 김밥, 뭐 떡볶이 이런 것처럼 구체적인 대상물을 먹다라고 할 때는 eat이라는 동사를 쓰고, have라는 동사가 먹다라는 의미를 쓰일 때는 have breakfast, have lunch, have dinner 이처럼 여기서는 끼니, meal, meal이라고 해서 M E A L, 끼니, 식사 이걸 얘기하는 것인데 식사를 먹다라는 개념일 때 have a meal 이와 같은 개념으로 식사를 하다 이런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have가 먹다라는 개념인데 식사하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어, 아주 의미 차이를 두고 사, 쓰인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말로는 주어, 목적어, 동사였지만 영어의 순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의 순이기 때문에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앞에 명사, 뒤에 명사. 앞에 오는 명사는 그 동작의 주체가 되는 것이고 뒤에 오는 명사는 그 동작이나 행위의 대상물이 되는 것. 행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대상물. 이것이 바로 목적어가 되니까 그런 개념에서 음, 주어와 목적어를 구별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격, 목적격이 나눠지는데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그러면 동사가 어디 있느냐를 먼저 찾아보고 그 동사에 의해서 쓰여지는 것이 뭐가 뭐가 오는 것이냐라고 생각해 보면 문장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일반적인 명사, 보통 명사가 쓰였을 경우, 그러니까 명사가 쓰였을 경우는 명사는 어, 앞에서 전 시간에 명사는 다섯 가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크게 둘로 나누는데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를 다 포함해서는 다섯 가지로 어, 바로 보통 명사, 집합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물질명사 이렇게 다섯 가지를 얘기했었어요. 이런 명사들이 직접적으로 쓰이면 명사들은 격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즉 주격과 목적격은 별도 구별이 없어요. 소유격인 경우에만 소유 형용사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apostrophe s, 명사에다가 apostrophe하고 s를 찍어주면 이것이 소유 형태로 쓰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소유 형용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격과 목적격은 동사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결정이 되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지만 소유격이라는 말은 어, 동사에 의해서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 동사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얘는 뒤에 오는 명사와의 관계예요. 그래서 반드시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소유격은 동사와는 관계가 없다. 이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문장을 한번 보면 미나 doesn't like. 여기에서 우리가 어, 문장을 부정하려면, 즉 문장에는 긍정문과 부정문이 있는데 부정의 내용을 나타내려고 하면 not이라는 부사를 쓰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 앞에 어, 일반 동사와 일반 동사와 비동사와 그 나머지를 제외한 일반 동사 이렇게 구별하는데, 비동사는 am, are, is에는 또는 거기에는 어, not을 붙이면 바로 부정이 됩니다. 그래서 별도의 형태가 필요가 없는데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는 우리가 일반 동사 이렇게 얘기하고, 일반 동사를 부정할 때는 바로 do나 does의 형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주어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어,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 미나, 삼 인칭 여성 단수죠. 그러니까 이것을 대명사로 쓴다면 she가 되겠죠. she가 될 텐데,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일 경우에는 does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일, 이 인칭 그리고 나머지 일, 이, 삼 인칭 복수 이렇게 됐을 때는 do가 나오게 되는 거죠. 과거 형태는 did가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doesn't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나는 like 하지 않아요. 근데 like 하는 대상이 뭐예요? 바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목적격을 설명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그 동작이나 상태의 대상물, 이것이 바로 목적어. 그랬으니까 이 뒤에는 동사 다음에는 목적격을 나타내는 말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he는 주격, 주어가 두 번 나올 수 없으니까 땡. him 목적격이죠. his 소유격이에요. He, his, he, his, him, his. 소유대명사가 똑같은데 소유대명사가 나왔으면 앞에 문장에 뭔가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으니까 여기서는 his가 쓰일 수 없는 상황이고, 소유격으로 쓰였다라고 한다면 his하고 반드시 명사가 나오게 되면 이것이 또한 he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되므로 이 자체도 또 명사가 돼서 대상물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안 나왔으므로 소유격이 쓰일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다. 그래서 him이 답이 되겠고, 이 번.
has short hairs. 여기 지금 동사가 has가 나왔어요. has가 나왔으니까 has는 have 동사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에요. 현재형이니까 아, 삼 인칭 단수를 나타내는 말에 지금 동사 앞에 여기 short hairs하고는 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have라는 동작의 대상물, 소유하는 대상물, 소유 상태의 대상물이니까 얘는 명사로서 목적어가 됐죠. 그러면 동사 목적어는 나와 있는데 이 문장에서 뭐가 빠졌어요? 주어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보면 여기서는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것. it 주격, its 소유격이죠. 소유형용사죠. 그러니까 its 다음에는 음, 바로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있어요. his도 역시 소유격이니까 안 되죠. 그렇다고 한다면 주격은 it 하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I wait for. 여기서 품사 중에서 어, 전치사라는 것이 있어요. 사물의 관계를 설명하는 말. 사물의 관계를 설명하는 말이 바로 전치사예요. 그래서 전치사는 그 뒤에 반드시 목적격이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설명을 하면 좀 복잡한데, 어, 사물의 관계를 설명하는데 사물의 관계를 설명하면 관계를 설명하고자 하는 주체가 있고 그 주체와의 관계를 설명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전치사는 앞에 설명하고자 하는 주체, 그 다음에 뒤에 그 관계를 설명하는 음, 목적어, 대상물, 그래서 목적격이 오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Jacks가 나와 있어요. Jack's apostrophe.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잭이라는 고유명사, 사람 이름을 나타내니까 고유명사. 명사의 나머지 주격, 목적격은 형태가 같은데 소유격만 달라진다라고 얘기했죠. apostrophe S. 인칭 대명사에서는 소유격이 별도로 표시되어 있지만 어, 일반적인 명사에 있어서는 주격, 소유, 주격, 목적격은 표시가 안 되고 소유격만 이렇게 apostrophe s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소유형용사 형태니까 반드시 뒤에 명사가 오라고 그랬죠. 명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올 수가 없죠. 잭 하게 된다면 일반 명사는 일반 명사는 어, 주격, 소유격, 주격, 목적격이 표시가 안 된다고 그랬죠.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여기서 목적격이니까 표시가 안 되니까 잭, 이것은 주어일 수도 있고 목적어이기도 하니까 가능하죠. his는 소유격 또는 소유대명사니까 여기서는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 형태에서 아니게 되고, 그 다음에 사 번 pick up 하고 동사가 나왔어요. 뭔가를 집어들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Pick up 했는데 뭘 pick up 했어요? The garbage. 쓰레기요. 쓰레기를 집어들었어요. 그렇게 되니까 여기서는 앞에 picked up이라는 동사 앞에 그 주체가 표시가 안 되어 있죠. 그래서 주어가 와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 주어는 he, him은 목적어, 그 다음에 his는 소유격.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안 나왔으니까 명사가 나오면 명사로서 쓰이니까 주어로 쓰일 수 있죠. 근데 his만 나오게 된다면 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이것은 소유격 또는 소유형용사로서 주어가 될 수 없는 대상이에요. 오 번 this phone is 했을 때 여기 this하고 지시대명사와 phone 명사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this phone이 나왔으니까 어, 원래는 뭐예요? 네 전화지 하게 되니까 your phone 해야 될 거예요. Your phone. 근데 phone, phone 똑같이 반복이 되죠. 그렇다면 그 폰을 어, 대명사로 써야 되는데 또 어, 소유격 플러스 또 명, 대명사 이렇게 써야 되니까 그 형태는 따로따로 쓰지 말고 하나의 형태로 쓰자. 그래서 소유 대명사 형태로 쓰자라고 해서 이때는 바로 you, your, you, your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this phone is your phone 이렇게 되는 건데 yours 하게 된다면 your phone이라는 것을 대신에 쓰이는 소유 대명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Raise 여기 동사가 나왔어요. 마찬가지 앞에 주어가 빠져 있죠. 그렇다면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건 theirs는 소유 대명사 형태, them은 목적격, they는 주격, 그러니까 주어 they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칠 번 this pencil case, this pencil case 했으니까 이게 명사죠. 음. is 여기서 지금, 지금 이게 잘못된 거예요. These가 아니라 these가 돼야 될 거예요. This pencil case 그래야지 단수가 되는 거죠. This pencil case is 역시 마찬가지. 이 연필통, 이 필통은 내 거야 라고 했을 때 my pencil case, 또 pencil case가 반복이 되니까 소유격 플러스 대명사 형태. 앞에 나온 pencil case를 대신 받는 대명사. 그래서 소유격 플러스 대명사는 소유 대명사. 그래서 I, my, me, mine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buys 동사가 나와 있어요. 근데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을 나오려고 했는데 mother 명사가 나와 있죠. 그런데 그 명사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뭐예요? 어, 소유형용사 플러스 명사밖에 없죠. 그래서 she, mother, 영어의 큰 원칙이 있는데 명사와 명사의 단순, 단순 결합은 없다. 대명사와 명사의 단순 결합도 없다. 그러려고 한다면 명사와 결합하려고 한다면 명사의 소유격, 소유형용사 아니면 어, 인칭 대명사의 소유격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따라서 she 주격 플러스 명사는 쓸 수가 없고 소유형용사를 쓸 수 있는 건 her mother밖에 없죠. hers는 소유 대명사니까 여기 mother까지가 포함되어 있는, 그래서 hers mother 하게 된다면 이것이 음, 중복이 되는 셈이죠. mother가 her mother mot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어, her mother가 되는 거고 구 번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teacher가 나와 있으니까 명사가 나왔고 동사 앞에 주어로 쓰이려고 한다면 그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인칭 대명사의 소유관계를 나타내는 말. 그래서 our teacher가 되겠죠. ours는 소유대명사, we는 주어, we teacher 이렇게 주어, 인칭 대명사 주격 플러스 명사 이렇게 단 이런 형태의 것은 결합은 영어에서 있을 수 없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십 번 this is 여기서 마찬가지 Coke 콜라라는 명사죠. 명사가 나오려고 한다면 뭐예요? 소유형용사밖에 없죠. 어, 그래서 Lisa's하고 리자 일반 명사에다가 소유를 나타내려면 apostrophe s를 하면 된다. 그래서 Lisa's Coke. 리자도 삼 인칭 어, 여성 이름 단수 형태 주어로 쓰일 수 있고 she도 삼 인칭 단수 형태 인칭 대명사 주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영어 공부를 상당히 놨다가 어, 또 세제비로 이렇게 시작하는 어, 분들일 텐데 문법적으로 그 어려움 없이 어, 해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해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어, 삼 주 만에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제시하겠습니다. 과제를 제시하는데 여기 일 번서부터 사 번까지를 여러분들이 풀어서 어, 한글 파일로 작성해서 한글 파일로 해서 과제란에 제출란에 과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제 제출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올라가서 과제란을 보면 과제가 나와 있어요. 거기에서 음, 과제를 어, 한글 파일로 작성해 가지고 거기다가 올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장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올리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삼 주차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이 수강하신 뒤에 반드시 과제 제출해서 나중에 성적에 반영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삼 주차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